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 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도에 등록한 제네시스 G 팔십 럭셔리 모델입니다. 엔진은 삼천삼백 씨씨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블랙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오늘은 조수석 앞바퀴부터 훑어볼게요. 조수석 앞바퀴, 네, 역시나 아무리 좋은 차여도 생활기스는 있습니다. 드럼에 녹이 보이는데요. 저거는 요즘 장마철이라서 한두 번 주행하고 브레이크 몇 번 밟으면 사라지는 영역이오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고요. 운전석 앞바퀴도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트레드 상태 역시 좋습니다. 네, 문콕 없는 깨끗한 외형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뒷바퀴 역시 살짝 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뭐 엄청나게 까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뒷바퀴 트레드 상태 아주 좋고요. 네, 트렁크도 깨끗하고 또 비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조수석 뒷바퀴도 어쩔 수 없는 생활 스크래치. 네, 이번 차량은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삼삼공 럭셔리 기본 모델이라서 그래요. 네, 보시는 것처럼 넓은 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구성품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나 뭐 오디오 장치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번 차량은 주행거리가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중고차 가격은 저렴한 가격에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차량 가격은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는 오천만 원 살짝 빠지는데요. 한 가지 또 유념해 두셔야 될 것이 이번 차량은 사륜이 아닌 이륜 구동입니다. 메모리 시트 내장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버튼, 그리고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 핸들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리모컨 내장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일, 일반입니다. 스마트 센스 미장착 차량이에요. 내비게이션은 정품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내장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오토 홀드 버튼은 여기 있네요. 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좌우로 있습니다. 핸들 열선 시트 여기 있고요. 아, 핸들 열선 시트라네. 핸들 열선입니다.
블루링크 내장 하이패스 룸미러 보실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방전의 위험이 있어서 빼놨습니다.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을 해드립니다. 보증서 발급해 드려요. 일반적인 중고차 저희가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보증서는 한 달에 이천 킬로 엔진 미션에 한해서만 해드리지만 이번 차량은 특별히 더 추가해서 가입을 했습니다. 참고하여 주세요. 성능점검 기록부가 아우 좀 구겨졌네요. 양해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전혀 없고요. 교환 영역 없습니다. 모든 상태 양호합니다. 이번 차량 역시 가성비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 보여져요. 출고된 지 이제 삼 년 조금 지났거든요. 이 정도면 타시는데 괜찮으실 거고요. 또 아시겠지만 이 삼 점 삼 엔진은 타이밍 구조가 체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뭐 엔진에서 특별한 소리가 나기 전에는 손볼 곳 없으세요. 아주 깔끔한 주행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천안중고차 연구소의 제네시스 차량은 여기서 마치고요. 기존에 올려드린 차량 한 두 대 정도 아직 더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